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양한 뉴스가 가득한 방송 아주티비 뉴스룸 주나연입니다. 삼월 이십일 수요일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해병대 채상병 순직 사건 외압 의혹으로 수사를 받는 이종섭 주 호주 대사가 조만간 자진 귀국할 예정입니다. 대통령실이 회칼 테러 발언으로 논란이 된 지 엿새 만에 황상무 수석의 사의를 받아들였습니다. 조국 혁신당의 돌풍에 비상등이 켜진 민주당이 더불어 몰빵이라는 구호를 내세우며 견제구 던지기에 나섰습니다. 신형 K 십삼 기관단총의 탄환 폭발 사고가 잇따랐습니다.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군은 이 기종 사용을 멈추고 조사에 들어갔습니다. 배추 등 노지채소의 일시적인 공급 부족이 우려되자 정부가 가용수단을 총동원해 대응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해병대 채상병 순직 사건 수사에 외압을 줬다는 의혹으로 수사받던 이종섭 주 호주 대사가 출국해서 논란이 됐죠. 이 대사가 조만간 자진 귀국할 것으로 보입니다. 해병대 채모 상병 순직 사건 외압 의혹으로 수사를 받고 있는 이종섭 주 호주 대사가 조만간 국내에 돌아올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대통령실에 따르면 이 대사는 국내 외교안보 관련 회의에 참석하기 위해 머지않아 귀국할 예정입니다. 국민의힘 한동훈 선대위원장은 중앙선대위 회의에서 이 대사가 곧 돌아온다면서 총선을 앞두고 민심에 반응할 것이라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국민 눈높이에 맞지 않다는 지적이 있다면 후보를 과감하게 정리했다며 민주당은 그러지 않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귀국 뒤 이 대사는 공수처의 신속한 조사를 촉구할 것으로 점쳐집니다. 앞서 이 대사는 언제든 나와 조사에 적극 협조하겠다면서 어제 공수처에 조사기일 지정 촉구서를 제출했습니다. 대통령실이 황상무 수석의 사의를 받아들였습니다. 언론인 회칼 테러 발언으로 논란이 된 지 엿새 만입니다. 대통령실이 황상무 대통령실 시민사회수석 비서관의 사의를 수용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십사일 황 수석이 기자들과의 오찬에서 언론인 회칼 테러 사건을 언급해 논란에 휩싸인 지 엿새 만입니다. 대통령실 관계자는 황 수석이 대통령에게 계속 누가 된다고 생각해 스스로 이같이 결정했을 것이라 전했습니다. 야권은 물론 여당 안에서도 사퇴 요구가 빗발치자 대통령실이 사의를 받아들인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총선이 삼 주 앞으로 다가오면서 당정 간 충돌로 번질 조짐도 있어 이를 사전에 차단했다는 분석입니다. 케이비에스 기자 출신인 황 수석은 지난해 십이월 총선을 위해 물러난 강승규 전 수석에 뒤이어 임명됐지만 삼 개월여 만에 직을 내려놓게 됐습니다.
조국 혁신당의 돌풍에 민주당이 비상등을 켰는데요. 더불어 몰빵이라는 구호를 내세우며 견제구 던지기에 나섰습니다. 조국 혁신당의 돌풍으로 다음 달 총선에서 과반 의석이 목표인 더불어민주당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여론조사에서 조국 혁신당 비례정당 지지율이 이십 퍼센트를 훌쩍 넘으면서 민주당이 이끄는 더불어민주연합의 입지가 급격히 줄어들어섭니다. 일각에서는 조국당의 지지율이 총선 때까지 계속 오른다면 최대 열다섯 석까지도 차지할 거라는 관측도 나옵니다. 반면 더불어민주연합은 최근 여론조사 지지율이 십 퍼센트대 후반까지 떨어졌습니다. 민주당 선대위는 이에 지역구도 비례도 더불어민주당이란 더불어 몰빵이라는 구호를 내세우면서 조국 혁신당에 대한 견제에 들어갔습니다. 민주당과 더불어민주연합 선대위가 합동회의를 연 것도 새 몰이를 위한 신호탄이라는 분석입니다. 신형 K-13 기관단총으로 사격하다 탄환이 폭발하는 사고가 잇따랐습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는데요. 군은 이 기종을 쓰는 훈련을 멈추고 조사에 들어갔습니다. 육군은 특수부에서 신형 기관단총 K 십삼으로 사격 훈련을 하다 탄환이 폭발하는 사고가 지난달 두 차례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총기 오작용으로 해당 총기들은 일부 파손됐지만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군 당국과 총기 제조업체 등은 사고 원인을 조사하기 시작했고 결과가 나올 때까지 해당 총기 사용을 멈추기로 했습니다. 케이 십삼은 오래된 단총을 대체해 대테러나 시가전 등 특수작전을 위해 도입된 소총입니다. 방위사업청은 지난해 사월 이 총이 전투용으로 적합하다는 판정을 내린 바 있습니다. 이어 지난달에는 육군 특전사 등의 이 총의 배치를 끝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달 비가 자주 온 탓에 배추 같은 노지 채소의 공급량이 일시적으로 줄 거란 우려가 있는데요. 정부가 안정적인 수급을 위해 가능한 수단을 총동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노지채소 생육관리를 위한 회의를 열고 봄철 노지채소 작황에 필요한 과제를 논의했습니다. 한국농촌경제연구원은 배추와 양파, 대파 같은 노지채소의 올해 봄 재배 면적이 평년과 비슷하거나 그보다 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배추는 지난해 가격이 올라 재배 면적이 늘 예정이지만 지난 겨울 생산량이 줄고 지난달 잦은 강우로 파종이 미뤄져 일시적으로 공급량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또 오는 사월과 오월 전국의 강수량이 평년 대비 비슷하거나 많을 것으로 예측돼 병해충 관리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지난해 사 분기부터 높은 가격을 보이던 농산물은 그나마 가격이 낮았던 겨울 노지채소마저 지난달부터 수확량이 늘며 도매가가 오름세로 바뀌었습니다. 조만간 겨울 채소와 봄 채소의 전환기가 오며 수급 불균형이 생길 수 있어 정부는 모든 수단을 총동원해 이에 대응한다는 계획입니다.
최근 베트남 남성과 한국 여성 간의 결혼만 증가세가 두드러져 주목받고 있는데요. 이 여성의 상당수는 한국 남성과 결혼해 귀화한 베트남 출신으로 확인됐습니다. 통계청은 최근 십 년간 미국, 캐나다 등 출신 남성과 한국 여성의 결혼 건수가 줄었다고 발표했습니다. 반면 베트남 남성과 한국 여성 간 결혼 건수는 칠백구십이 건을 기록해 십 년 새 이 점 팔 배로 늘었습니다. 이들 가운데 상당수는 베트남에서 와 한국 남성과 결혼해 귀화한 뒤 출신국의 남성과 재혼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상기후의 영향으로 최근 강수량의 불균형도 커졌는데요. 정부가 물부족 농촌에 예산을 들여 저수지와 양수장을 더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안정적인 농업용수 공급을 위해 농촌용수 개발사업 신규 착수 아홉 개 지구 등을 선정했습니다. 앞서 지난해 삼월 광주 전남 등지는 일 년 누적 강수량이 평년의 약 육십 퍼센트에 불과해 극심한 가뭄에 시달렸습니다. 이에 정부는 삼천이백사십육억 원의 예산을 들여 신규 착수지구에 모두 열일곱 개소의 저수지와 양수장을 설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요즘 과일값이 치솟자 대형마트들이 가격 안정에 나섰는데요. 체리와 키위 같은 수입 과일의 판매를 대폭 늘려서 물가를 잡겠다는 계획입니다. 이마트, 롯데마트, 홈플러스 등 대형마트 삼 사는 날마다 과일의 산지 시세를 확인해 이윤을 줄여 팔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딸기와 참외 등의 가격을 내리면서 사과와 배에 대한 수요를 분산하는 중입니다. 아울러 정부가 관세 인하 품목에 추가한 체리, 키위, 망고스틴 등의 판매량을 늘리는 방식으로도 과일값을 안정시킬 계획입니다. 이어서 날씨 전해드리겠습니다. 절기로 춘분이었지만 다소 쌀쌀한 하루였는데요. 내일은 꽃샘추위가 더 강합니다. 외출할 때 옷차림 따뜻하게 해주셔야겠습니다. 서울의 오늘 아침 기온은 일 점 이 도로 어제보다 약 사 도 낮게 출발했습니다. 내일 아침엔 영 도까지 내려가서 오늘보다 더 춥겠는데요. 그래도 낮부터는 기온의 오름세가 시작되겠습니다. 오늘 해안가와 일부 남부 내륙에 강풍주의보가 내려져서 순간 풍속 초속 이십 미터가 넘는 돌풍이 부는 곳이 있었습니다. 강원도는 대설경보와 주의보가 모두 해제됐지만 도로와 나무엔 눈이 여전히 쌓여 있으니까요. 미끄럼 사고 주의하셔야겠습니다. 강원 영동과 경북 북동은 밤까지 일에서 삼 센티미터의 눈이 더 내리겠습니다. 반면 일부 수도권과 충북 영남엔 건조주의보가 발효됐는데요. 바람도 강해서 작은 불씨가 큰 불로 번질 수 있습니다. 불씨 관리 잘해주셔야겠습니다. 오늘 준비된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수요일 아주티비 뉴스는 마칩니다. 저희는 내일 저녁 여섯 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